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입니다. 맨발의 사나이가 북한산 국립공원 내에 있는 사패산 정상을 맨발로 등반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맨발의 사나이는 전국의 모든 산을 맨발로 등반하면서 아름다운 풍경을 담아내겠습니다. 모든 후원은 70년 전통의 만두 전문기업 취영루와 함께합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북한산 이 안에 있는 오늘 이 사패산을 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사패산의 유래가 여기에 적혀져 있네요. 사패산은 조선시대 선조 여섯째 딸인 정의옹주가 유정랑에게 시집을 올 때 선조가 하사한 산이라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재밌네요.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파이팅입니다. 해룡사절 아래에 있는 해룡계곡입니다. 많이 가물어서 아름다움은 조금 덜한 것 같네요. 이 계곡은 사패산 올라가기 전에 천년고찰 해룡사가 있는데 이 해룡사 밑에 있는 계곡입니다. 일명 해룡계곡인데요. 여자의 음부를 닮아서 해룡사는 비구니 스님들이 기거하는 절입니다. 천년고찰 해룡사 입구에서 바라보는 해룡사입니다. 위로는 해룡사 계곡이 보이고요. 해룡사절 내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해룡사 연혁이 있네요. 해룡사로 불리게 된 것은 1384년 우왕 10년에 무학대사가 중창을 한 뒤 이성계와 무학대사가 함께 3년 동안 창업 성취를 위한 기도를 하였답니다. 이렇게 조선을 위한 개국을 위한 기도를 했다는 뜻이네요. 조선을 건국하고 왕위에 올라 절 이름을 해룡사라 하였다 한다. 또한 태조, 그러니까 이방원 태종 3년, 이방원 3년 차에 태조 이성계가 끈질긴 함흥차사들의 노력에 의하여 노여움을 풀고 귀경한 뒤 무학을 찾아왔으므로 무학이 해란용가를 기뻐하여 해룡사라 하였다고 한다. 이 말뜻은 우리가 그 태조와 태종은 너무나 잘 아시죠. 태조는 이성계고 태종은 정말 그 무지막지한 힘을 가진 이방원이죠. 우리가 성군 세종대왕의 아버지가 누구죠? 바로 태조 이방원입니다. 그런데 이방원이가 형제들이고 뭐고 전라도 말로 그 머시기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태조 이성계가 너는 뭐뭐 새끼도 아니라고 고향 함경북도 영흥으로 가버립니다. 그런데 이 조선의 기틀을 더욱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불효자식이라는 낙인이 찍히면 안 되잖아요. 예나 지금이나. 이 아버지를 모시고 와야 하는데 계속해서 신하들을 함흥으로 보냅니다. 그런데 신하들이 가면은 소식이 없어요. 그때 생겨난 말이 함흥차사란 말입니다. 함흥에만 가면은 소식이 끊겨버렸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끈질긴 노래 끝에 드디어 임금 용이 이 해룡사로 돌아옵니다. 일단은 그러니까 돌아올 해자 용용자, 용이 돌아왔다는 뜻이죠. 그래서 아마 이 해룡사라라 하는 뜻인 것 같습니다.
돌발길도 많이 되어 있고 흙길도 많이 되어 있고 이 사패산 가는 길이 나름대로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어싱하기에 맨발 등산하기에는 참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다시 맨발의 사나이는 사패산 정상을 향하여 출발하겠습니다. 약간 거친 바위길로 되어 있네요. 사패산 올라가는 것도 만만치 않는 산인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예, 파이팅입니다. 예, 파이팅! 맨발의 사나이가 사패산 정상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맨발로 등산하기는 참 좋은 코스인 거는 틀림없는데 유독 이 바위들도 많고 이 돌들도 많은데 돌들이 약간 거칠다는 느낌이 드네요. 맨발의 사나이가 왜 맨발의 사나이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순식간에 이 거친 돌밭을 뛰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와. 맨발로 등산하기 딱 좋게 흙길도 많이 되어 있네요. 괜찮네요. 아주머니들을 발견하셨네요. 안녕하세요. 예, 맞아요. 맨발의 사나이. 아이고, 여기서 식사하고 계시는구나.
아유, 얼굴 잘생기고
아, 예, 파이팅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모든 산에는 이 깔때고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해룡사에서 올라오면서 맨발로 지금 맨발의 사나이가 이 사패산 올라가는 길 깔딱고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깔딱고개는 경사가 그 정도로 가파르다는 뜻입니다. 지금 맨발의 사나이가 맨발로 부지런히 사패산 정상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고개를 다 넘어왔습니다. 자, 맨발의 사나이가 깔딱고개를 넘어왔습니다. 넘어오니까 간판이 있네요. 좌로는 자운봉이 2.5km, 우로는 사패산 정상이 1.2km 남았습니다. 자, 또 출발하겠습니다. 어싱하기 참 좋은 흙길로 되어 있네요. 사패산이 0.9km 남았습니다.
지금 한 0.3km 정도 사패산 정상을 남겨놨는데 이 사패산은 아무래도 어머니 산 같네요. 조금 포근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약간의 발길도 있지만은 맨발 등반하기 좋게 흙길로 되어 있네요. 누구나 다 맨발로 한번 등반을 할 만한 산이네요. 자, 맨발의 사나이는 사패산 정상을 향하여 출발하겠습니다. 맨발의 사나이가 사패산 정상을 한 10m 남겨두고 있습니다. 야, 사패산 정상을 보니까 정말 아름답네요. 저 위에가 사패산 정상인 것 같네요. 사패산 정상이 눈앞에 보입니다. 드디어 맨발의 사나이가 사패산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 맨발의 사나이가 사패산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 사패산 정상은 해발 552m이네요. 지금부터 맨발의 사나이가 사패산 정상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담아드리겠습니다. 아, 이 사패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지금 바람이 장난이 아니게 불고 있습니다. 아, 이 송추에서 사패산 그리고 이 사패산 바위를 보십시오. 마치 거대한 용들이 송추 쪽에서 사패산 바위를 타고 올라오는 형국이네요. 아래 낭떠러지를 보십시오. 사패산 정상은 거대한 바위로 이 바위 밑을 보십시오. 무시무시한 낭떠러지를 보십시오.
마치 용 한 마리가 흔적을 남겨놓은 것 같네요. 아래로는 의정부 시내가 보이고 있습니다. 사패산 정상을 자, 정말 한 번에 잡을 수 없고 너무나 아쉽네요. 저는 사패산 정상 거의 너무나 아름다운 사패산 최고입니다. 화이팅입니다.